4월 10일 치러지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인터뷰 오늘에서는 출마를 선언한 후보자들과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덕구 국민의힘 박경호 예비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선거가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선거 분위기 어떻게 느끼고 계십니까?
예, 대덕구 선거 분위기 좋습니다.
네,
지난달 경선이 있었고 제가 이제 경선에서 승리를 했고요.
음, 네, 네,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었던 우리 이석봉 후보께서도 저를 지지해 주셨고 또 그동안 관망세에 있던 전현직 의원님들이 저희 캠프에 합류해서 지금 열심히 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유권자분들 만나보니까 반응은 어떠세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대덕 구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가 처음 왔을 때부터 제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셨고 또 경선 과정에서 제가 직접 전화를 많이 드렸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이미 찍었다, 지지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큰 힘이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국민들 많이 만나고 계실 텐데요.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싸우지 말라.
음,
물론 중앙정치의 일이죠.
네,
지방정치에서는 지역발전을 위해서는 서로 협력하는 게 우리들 간의 도의니까.
네,
아마 그게 이제 이재명 대표의 기소된 사건 가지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싸우지 말고 통합하고 화합해서 주민들을, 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라.
음, 음, 음,
그런 주문으로 저는 새겨 듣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분쟁의 시발은 사실 이재명 대표가 이제 일종의 부패 범죄로, 토건 세력들과의 결탁한 부패 범죄로 이제 기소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책임을 오히려 윤석열 정부한테 자꾸 돌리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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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성은 하지 않고 저는 거기에서 시작됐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직 후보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예, 저는 대청댐 수몰민 출신입니다.
아,
대덕구, 옛날 대덕군 동면 바로 옆에 보은군 해남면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제 고향이고, 저는 거기서 이제 초등학교 때 대전으로 전학을 와서 대흥초등학교, 대전 북중, 서대전고를 졸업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대학은 서울 연세대학교를 나왔고 결혼도 대전에서 대전 여자랑 했습니다.
음, 음,
또 검사로 또 우리 고위공무원으로 대전과 세종에서 5년 동안 실제 근무를 한 진짜 그야말로 대전 충청의 아들입니다.
네,
그 이후 제가 당협위원장으로 여기 내려와서 우리 지역 주민들과 화합시키고 또 당을 재건하고 그런 역할을 많이 해서 조직 통합 능력도 있다고 좀 봐지고 그런 성과의 그런 결과, 저희 활동으로 인한 결과로 인해서 주민들을 더 많이 성원해 주시고 그래서 경선에서 승리를 했다.
음, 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덕구 당협위원장을 맡으신 부터 어떤 활동을 좀 주로 해보셨습니까?
그야말로 대덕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주민들과 소통했습니다.
음, 네,
경청하고 또 취약계층, 우리 뭐 노인 또 장애인 이런 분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제가 무지하게 많이 한 30번 이상 참여를 했습니다.
네,
제가 못 갈 때는 우리 집사람 통해서 가서 대신 봉사를 하게 하고 그렇게 소통을 하니까 주민들이 저를 알아주시고 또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공천을 확정짓는 그런 성과를 올렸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언급하신 대로 서대전고 졸업 후에 검찰과 정부기관의 공직 그리고 변호사 활동하셨어요.
네.
대덕구하고는 좀처럼 인연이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대덕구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전 5개 구 중에서 대덕구가 할 일이 가장 많습니다.
음,
뭐 좀 나쁘게 표현하면 좀 발전이 덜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점에 있어서 제가 할 일이 많아서 오히려 좋습니다.
네,
지금 제가 지금 꿈꾸고 있는 것이 대전 산단, 노후화된 산단을 최첨단 융합 산단으로 재개발 정도는 아니고 확 뒤집어 엎는 재창조 수준으로 새롭게 개발하려고 하고요.
음, 네,
또 물산업 디지털밸리, 그 수자원공사 바로 앞에다가 그 산업단지를 또 유치할 계획입니다.
네,
또 지금 우리나라 국민이 남북 분단의 아픔이 있는데 우리 대전 대덕 국민들은 또 이렇게 조차장 부지 때문에 동서로 쪼개진 분리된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어요. 거의 10만 평 정도 되는데 여기가 철도 도심 지하화법 통과로 인해서 개발할 수 있는 이제 법적 근거가 생겼습니다.
네, 네,
저는 이곳에다가 국제 컨벤션 센터 같은 큰 마이스 산업을 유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대덕에는 없는 그 대형 쇼핑센터, 또 멀티플렉스 극장, 웨딩홀 이런 것을 유치해서 우리 대덕을 한 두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음, 네. 대덕구를 선택한 이유 말씀해 주셨고요. 당내 경선에서 이제 통과를 하셔서 공천을 확정 지셨습니다. 경쟁자였던 이석봉 우리 후보님께서도 또 지지 선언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드립니다. 경선 상대방이지만 경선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고 또 저희 사무실까지 오셔서 저를 지지하는 선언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석봉 캠프에 있던 몇 분이랑 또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통합해서 같이 나가자. 우리는 적이 아니지 않느냐. 우리의 이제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같이 협력하자. 예, 그래서 함께 가고 있습니다. 예.
네. 또 하나의 한 축이죠. 대덕구에서는 우리 정용기 전 의원도 있습니다. 만나보셨습니까?
예, 만나 뵀습니다. 최근에 만나 뵙고 또 지지를 부탁드렸고 또 그 정용기 전 의원, 지금 지역난방공사 사장님이신데 저에 대한 지지를 또 선언하셨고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국회의원이 되셔야겠다. 출마를 결심한 이유 무엇입니까?
그 검수완박법 속칭 그 통과 과정을 보고 아, 우리나라 헌정 질서가 무너지고 있다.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를 기본 질서로 하는 그런 국가인데 합의가 실종되고 또 위장탈당, 꼼수 처리, 또 일방적인 독재, 독주죠. 그런 것을 보고 아, 저래서는 안 되는데, 또 그 이후에 또 당대표 경선 과정에 또 금품수수, 또 이재명 대표를 위한 방탄국회, 이런 과정을 보면서 아, 내가 우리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정치 현실에 뛰어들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제가 대덕구에 출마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후보님께서 가장 관심 가지고 계신 국가 현안 그리고 구체적인 해결 방안은 무엇일까요?
국가적인 해결 현안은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출산, 그러니까 지방 소멸이죠. 저출산 초고령화로 인한 지방 소멸. 두 번째는 사회적 갈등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현안을 국가적으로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지방 소멸에 대해서는 우리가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또 우리 젊은이들이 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가정을 이룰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게 하고, 또 국토의 균형 발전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대통령께서도 지금 국토의 균형 발전을 주장하고 계시고, 이장우 시장도 대전의 균형 발전을 주장하고 계시는데, 저는 대전의 균형 발전은 대덕의 발전에 있다. 지금 가장 5개 구 중에서 조금 낙후됐다고 표현하나요?
네, 네,
그렇게 돼 있고, 여기 발전이 일류 대전을 이루는데 가장 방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또 하나 이제 국가적 현안이 사회적 갈등이죠. 최근 의사들 뭐 파업하고 그러시잖아요. 이런 갈등을 좀 국민들과 또 관이 같이 협조해서 이렇게 조정하고 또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그 갈등 조정법, 속칭 그런 걸 만들어서 그걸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네,
뭐 100명 이상 집단 갈등이 시작되면은 엄청난 사회적 손실이 일어나거든요. 국론도 분열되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국회의원이 되면 갈등 조정법 이거 한번 입법해서 그런 절차를 좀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덕구 얘기 좀 해볼게요. 대덕구에서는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현안들은 무엇입니까?
조금 전 말씀드렸던 그 지방 소멸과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 인구가 너무 감소하고 있어요.
네,
23만했던 대덕 구민이 지금 16만까지 내려왔거든요.
네,
이게 이제 젊은 층들 또 노인들도 많이 떠나는 이유가 여기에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저는 그게 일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우리 대전산단 노후화된 것을 확 뒤집어 엎어서 최첨단 융합단지로 만들면 거기에 공장만 들어오면 안 돼요. 요즘에는 문화시설도 들어오고 주거시설도 넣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몰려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인구를 좀 증가시킬 필요가 있고, 또 그와 더불어서 주거환경, 교통환경, 뭐 이런 문화환경을 또 업그레이드 시켜야 됩니다. 예컨대 우리 아이들 잘 클 수 있도록 뭐 교육 재정도 확충하고, 또 어저께 무슨 우리 정책위원들이랑 간담회를 했는데 아이 하나 이렇게 예방접종 맞추려면 엄마는 휴가 내고 아빠는 차 몰고 와서 같이 간대요.
네,
그럴 경우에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왕진 와서 이렇게 주사를 놔주시면, 예방접종을 놔주시면 좋지 않을까. 우리 어렸을 때는 학교 와서 다 간호사님들 보건소에서 다 접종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애들 키우기 편하게, 또 젊은이들이 살기 좋게, 예, 이렇게 만드는 것이 우리 대덕구를 좀 더 발전시키는 그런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본선 얘기 좀 해볼게요. 이제 상대 후보가 결정이 됐습니다. 새로운 미래 박영순 현역 의원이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박정현 전 대덕구청장. 먼저 박영순 의원 의정활동 평가부터 한번 해주세요.
예, 4년 전 우리 국민들 선택에 의해서 의원이 되셨고, 뭐 나름 열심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중앙정치, 방탄정치에 몰입하신 것 같아요. 정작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한 게 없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그 혁신도시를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거기에 공공기관을 유치해야 되는데 그 한 건도 없으세요. 이제 그런 면에서 좀 아쉬운 점이 있고, 이제 우리 박정현 의원도 물으실 것 같아서, 후보도 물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면은, 박정현 후보께서는 너무 자기 이익만 쫓지 않느냐, 또 권력에만 너무 집착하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네.
뭐 거기 분당이 된 계기도 그런 것 같고, 또 그분 구청장 시절에 보면 또 유명 연예인 초청해서 고액 강사료를 줬다는 그런 사례, 또 구청도 빚을 많이 졌다고 그러대요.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좀 우리 정치 지도자가 되기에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언급도 해주셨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의 당내 분열도 심각합니다.
예, 예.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뭐 저한테는 이런 거라 뭐 그냥 어떻게 뭐 말씀하기는 그렇지만 솔직히 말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좀 이재명 대표가 좀 이렇게 공천 같은 걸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해서 거기도 나름 이제 선거에서 뭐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임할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분열되는 현상, 이것은 결국 나중에 보면 또 국론 분열이 또 이룰 것이고 국민들한테 손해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정부에 대한 평가도 선거에 영향을 줄 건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 윤석열 정부에 대한 평가는 좀 우리 국민들이 아셔야 될 게, 저쪽에 허위 뉴스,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이 많이 영향을 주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취임한 이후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대표적인 건 안보 관계가 확고히 해놨고, 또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피고 있는데, 근데 다 지금 거대 야당이 발목을 잡고 있잖아요. 지금 뭐 법안이 7개인가? 그걸 일방적으로 뭐 양곡관리법, 간호사법, 뭐 이런 방송 3법 이런 것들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국가 예산도 생각지 않고 오직 포퓰리즘이죠. 뭐 이 나라가 뭐 노동자, 농민만을 위한 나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들만을 위해서도 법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제 대통령께서 상당히 좀 어려워졌는데, 나름 뭐 그걸 잘 버티면서 국정을 좀 안정적으로 잘 이끌어 나가고 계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박영순 의원이죠. 새로운 미래에 합류하셨는데 제3지대 개혁신당, 새로운 미래, 조국혁신당에 대한 움직임도 활발합니다. 이번 총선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아, 글쎄, 그쪽 신당에 대해서는 제가 깊이 연구를 안 했습니다. 우리 이제 국민의힘 나간 이준석 신당도 있는데, 글쎄요, 그 이낙연 우리 전 총리께서 하신 그 당 새로운 미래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을 잘 못하겠습니다. 다만 어느 정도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그쪽에 합류함으로 해서 영향력이 있을 것 같고, 다만 이쪽 그 이준석 신당은 이미 좀 실패하지 않았나. 뭐 젊은이들도 많이 안 가고 국민들도 많은 호응을 하지 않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유권자분들께서는 후보님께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다고 하셨는데 사실 전반적으로는 국민들의 정치에 대한 무관심, 혐오적 시각도 심각합니다. 여기에 대한 책임도 정치권에서 있지 않을까요?
없다고 할 수 없죠. 이제 국민들한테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히려 그것보다는 뭐 서로 싸우고 서로 힐난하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준 게 저희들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아직 뭐 제가 정치 신이라 제가 핑계는 대지 않겠습니다만 저도 이제 거기에 이제 시작을 가담을 했으니까 그런 모습을 안 비춰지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후보님들의 경쟁 상대도 평가를 해봤고 각 정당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제 후보님만의 경쟁력 무엇입니까?
일단 제가 공직 경력이 27년 가까이 중앙 정부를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또 변호사로서도 일을 했고, 또 여기 이제 당협위원장으로 내려와서는 또 조직 재건을 했고 주민들과 여러 가지 소통을 했던 그런 공직 경험, 경력, 실무적 능력, 또 그때 예산을 또 이렇게 타오는 방법도 알고, 또 제가 변호사, 법률 전문가입니다.
네.
입법, 정책을 입법화해서 법률로 만드는 과정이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그런 역할도 많이 했고요. 예컨대 이제 DNA 관리법도 제가 대검 과수기획관 때 통과된 법이거든요.
네.
이런 저한테는 좋은 무기, 실무 경험, 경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저희 큰 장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당선되신다면 어떤 상임위에서 역할을 하고 싶으세요?
대덕 재창조, 대덕 발전이 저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토교통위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거기 뭐 물류, 건설, 산업 이런 걸 총괄하는 그런 상임위원회이기 때문에 거기서 그때 좀 아까 말씀드린 주차장 부지를 개발하는 그런 현안 정책을 논의하고 싶고, 또 제가 또 그걸 주도하고 싶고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일단 국토교통부를 일단 국토교통위원회죠. <laughs> 거기를 들어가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총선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작년에 이제 당협위원장이 되면서 대덕구 곳곳을 누비면서 주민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봉사활동도 많이 했고, 그때 이제 저를 손잡아 주시고 따뜻하게 지지해 주신 우리 대덕 국민들에게 이제 그 은혜에 보답할 시기가 됐다고 봅니다. 총선을 좀 압도적으로 승리하고 또 제가 이제 국회의원이 되면은 대덕을 재창조해서 진짜 떠나가는 대덕에서 살기 좋은 대덕, 살고 싶은 대덕으로 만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덕구 국민의힘 박경호 예비 후보였습니다.